없는 척 하기는. 오호, 내가 졌어. 와, 뭐야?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M249랑 어그 들고 한번 top 10 안에 드는 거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. 마르모타노 가자. 우와, 많이 내린다. 어디 봅시다. 누구 내려오나요? 얘 왜 죽어있어? 제일 잡으려고 계속 움직였는데. 오케이, 바로 나왔죠? M249 미션 들어갑니다. 오, 가까워. 가까운데? 하이, 앞에 있었네. 앞에 있었구만. 오케이, 좋아. 뒤에 발소리. 안녕. 너는 딱 보니까는 어? 아, 나 이거를 키고 있었네. 계속 템을 키고 있었어. 몰랐네. 고! 어우, 레드 존에도 죽고 아주 그냥 애들 장난 아닌데.
근처 발소리. 쟤는 뭐야? 봤다 봤다 봤다. 나도 봤다. 막 돌아댕겨. 하하하. 개머리판 먹었고 나이스. 얘네들은 많이 먹어. 많이 먹어야 됩니다. 하하하하. 캠 정리된 거 같죠? 아닌가? 조금 더? 총소리가 아무것도 안 나. 가도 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다. 가도 되는 거 맞아? 자기장 in circle이니까는. 저기 하나 있어. 아하, 겨우 잡았다. 재밌네, 미사그. 또 있나요? 이 친구들이 또 어디 있나? 일단 저길로 넘어가잖아. 존버 있으면 어쩔 수 없고 죽는 거지 뭐. 존버 있으면. 귀가 이상한 거 들리는 거 같기도 하고 아닌가? 오케이, 나이스, 좋았다. 어디야? 나를 한 방에 저렇게, 어? 방금 리드 샷 아주 좋았다. 아주 깔끔 따라시 했다. 오, 앵글 손잡이 아주 좋아. 앵글 손잡이 아주 좋아. 수평 반동 제어, 흔들림 제어. 오, 좋아 좋아. 충전 속도. 쟤 근데 뭐 먹을 게 있나? 여기 근처에 있어. 저 위에 위쪽에 있는 것 같아. 근데 보이지가 않쥬? 역시 베린이로서는 이 사운드가 정말 어려워. 나 같은 베린이. 아, 저기 있었네. 너 어디 쏜 거야? 오늘 어? MK12 샷발 왜 이래? 너무 좋은데? 나 원래 이러지 않은데? 30발 사이에 다 들어가고 그러는데 지금 뭐 아주 깔끔하게 그냥 아주 들어가는 거 보면 기분이 아주 기분이가 너무너무 좋구만. 어디야? 나무 뒤에 봤다. 왜 이래? 9kill이야 벌써. 큰일이야 큰일. 킬 너무 많이 했어 나.
Good입니다.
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. Come on come on come on shake it up. 뒤에 또 있어. 오케이, 뒤에 또 하나 잡았구연. 뒤에 온 애들 없겠지? 에미사고로 top 10만 가자. 그러면은 한번 유튜브 한번 각을 제대로 한번 잘 살려볼게. 가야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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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돼. 오, 가까워요. 옆에서 좀 싸우고 있는데 좀 가깝긴 가깝다. 여기로 가는 게 과연 안전할까?
일단 오토바이 타고 go go. 옆에서 총소리가 났기 때문에 난 세웠지만 과연 이게 좋은 선택인지. 하하. 왜 이렇게 멀어 자기장. 싸울 때가 아니야. 오케이, 탑10까지 갔어요. 어우, 저 총소리 자꾸 신경 쓰이네. 그래서 쟤는 잡고 가는 게 맞겠죠? 오우, 좋았다. 총기 또 있어 어디에. 아하, 7명. 자리 잡으러 가자. 그만 싸우고. 오케이, 좋았다. 야, 나 킬 너무 많이 하는데? 이 앞에 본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? 아하, 이런. 얘를 못 잡았어. 숨어 있었어, 존버. 숨어 있었나 보다. 얘 나보다 내 옆에 있었는데 내가 못 봤네. 이건 내 거 보여주는 건 데스 캠, 내가 데스 캠이 됐네. 어디에 숨었었냐? 아, 뒤에 발소리가 났었네. 와, 무릎 까졌다. 무릎이 까져버렸네. 야, 이거 킬하는 건 그래도 아주 재밌었다. 16kill. 아주 그냥 학살을 하고 다녔구만. 야, 위에 이제 총소리 나와. 어우, 요 봤어. 여길 본 거야. 놀라갖고 오토바이 계속 끌고 가다가 여기서도 봤고요. 쟤도 나 봤어. 같이 봤어. 안녕.
여기도 지나가다 보였고. 이게 내가 어느 유튜브를 봤는데 저걸 잘 찾는 방법이 뭘 움직임을 감지를 하래. 그렇게 좀 하려고 노력을 했지. 근데 여기 발소리가 났었어. 아, 근데 바보. 날 못 잡았어. 그리고 나는 피가 없어서 자기장에 죽었고. 아깝다. 까비. 까비였어. 딴 애들은 어디 있었을까? 아, 다 저쪽에 있었네. 하나, 둘, 셋. 저쪽으로. 딴 애들은 하나, 둘, 셋. 와, 내가 여기만 먹었으면 내가 먹었을 수도 있겠다. 여기만. 집안에 하나, 저 능선에 하나, 그 다음에 여기에 하나. 여기 있네. 이렇게 있었군요. 오케이.